오늘은 부인해야만 하는 자기 두 번째 시간으로 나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기지피면 백전불태라 했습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그 말입니다. 손자병법을 읽지 않아도 다 아는 말입니다. 남도 알아야 하지만은 그 전에 반드시 자기 자신을, 나를 알아야 합니다. 서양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너 자신을 알라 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인용한 말로 매우 유명합니다. 이처럼 철학의 기본은 동서양이 같습니다. 자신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의 실제를 모르면 내가 하는 모든 행위는 정당성이 없습니다. 정당성을 잃습니다. 나도 모르는 나가 무엇을 하였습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내가 한 행위는 모두 내가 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부인하라 그러셨습니다. 그러고 따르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3장 34절 지난 시간에 보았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당신을 따르려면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라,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신앙인이 이 문제를 그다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부인이라 하면 자기 체면이 얼마가 깎이는 정도다, 그 정도로 생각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일로, 교회 다니는 일로 고난을 받는 것 정도라 생각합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았는데 십자가를 질 수 있을까요? 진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도 원하시지 않는 자기 생각의 십자가일 뿐입니다. 자기를 학대해 놓고 십자가를 졌다고 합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자기를 학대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 선교한다며 오지에 가서 엄청 고생했습니다. 뿌듯합니다. 자기 기분입니다. 주를 위하여 자기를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자기 생각입니다. 시작도 끝도 자기가 계획했고 실행했습니다. 단지 고난을 받았다는 사실 때문에 자기 십자가를 진 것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생각에 따라 실행한 일입니다. 거기에는 아무리 그 일이 옳고 타인을 위한 일이었다 할지라도 자기 부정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기 부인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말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는 없는가, 그 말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한다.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는 없느냐, 예수님의 의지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의지를 포기하셔야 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셨습니다. 나는 없다, 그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기 부인이 바로 기독신앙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부인하셨습니까? 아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대부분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자기가 무엇인지, 무엇을 나라고 하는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자기가 무엇인지 알아야 부인하든 말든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기 부인이 없는 사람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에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자기를 부인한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해가 쉽습니다. 일단 자기 곧 나를 알아야겠습니다. 자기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알 수 없는 자기가 무엇을 계획하고 실행했습니다. 단지 남을 위하여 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았다는 것뿐입니다. 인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불살랐을지라도 그러한 자기가 무엇인지 모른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기 부인의 선행 조건은 자기를 아는 것입니다. 저는 돼지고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단 냄새가 싫습니다. 제 아내는 돼지고기가 좋다고 합니다. 저는 저를 위하여 돈 주고 돼지고기를 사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누구는 돼지고기가 맛있다, 누구는 돼지고기가 맛없다 합니다. 자기 기준을 가지고 돼지고기든 쇠고기든 맛있다 맛없다 그러는 거예요. 이것은 선호입니다. 선교 활동처럼 그런 고난조차도 특정한 환경에서 발생한 선호일 뿐입니다. 그렇게 하면 좋을 것이라는 자기 판단에 따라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자기가 자기 판단에 따라 실컷 고생했습니다. 그래 놓고 주를 위해서 그랬다 그럽니다. 주의 명령이라고 그럽니다. 언제 그 명령 들으셨던 적 있습니까? 고난받았기 때문에 옳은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이 금욕주의의 함정입니다. 모든 주의는 나쁜 것입니다. 민주주의든 사회주의든 또 자본주의든 공산주의든 주의라는 꼬리표가 붙는 순간 그것은 다른 가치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자기 생각이 옳다고 굳게 믿습니다. 복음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주의는 그 너머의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신념일지언정 신앙은 아닙니다. 중심에 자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무엇인지 모르는데 다른 무엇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가 옳다고 주장하기 전에 내가 무엇인가부터 살펴야겠습니다. 깊은 영성의 종교라면 이 문제는 반드시 짚어야 합니다.
시계입니다. 나의 시계입니다. 나의 시계지 시계가 나는 아닙니다. 이것은 나의 안경입니다. 안경은 내가 아닙니다. 나의 소유물입니다. 나의 몸입니다. 나의라고 했으니까 내가 아니라 내 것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몸은 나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이것은 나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여기 있는지 뭐 어쩐지 좌우자 이 안에 있다 그럽시다. 마음도 나는 아니에요. 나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납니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나는 시계를 봅니다. 시계를 의식합니다. 그 의식의 주체가 있습니다. 나는 안경이 내 코에, 내 귀에 걸려있다는 사실을 의식합니다. 나는 그렇게 의식하는 주체입니다. 나는 몸의 변화를 의식합니다. 그 주체입니다. 나는 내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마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엇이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압니다. 나는 그 주체입니다. 나는 무엇일까요? 말씀드린 대로 어떤 것을 의식하는 그 주체입니다. 내가 나의 행동을 의식한다면 나는 행동하는 그것이 아닙니다. 다른 나가 행동하고 나는 그 행동을 의식할 뿐입니다. 여기서 나는 둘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혼란스럽습니까? 나는 생각합니다. 생각의 주체가 나인 것 같습니다. 무슨 알고리즘에 따라 반응하는 것은 아닐까요? 생각이 언제 나의 동의를 받은 적이 있던가요? 저절로 떠오른 생각을 내가 의식할 뿐입니다. 닭튀김을 보면 먹고 싶습니다. 거기에는 어떠한 나의 의지도 없습니다. 보는 순간 먹고 싶다 하는 반응이 있을 뿐입니다. 마치 무슨 기계장치가 작동하는 원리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라 여겨왔던 그것은 일정한 절차에 따라 작동하는 어떤 구조물 같습니다. 알고리즘에 따라 움직입니다. 며칠 전 집회 후에 누군가 제게 물었습니다. 자유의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말입니다. 저는 배웠다는 사람의 말장난이라 이렇게 답했습니다. 자유의지란 의지의 자율성을 말합니다. 의지의 주체가 나다 이 말이지요. 나에 관하여 주체적인 의식이 없는 사람에게는 자율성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기분이 좋다든지 혹은 기분이 나쁘다든지 하는 반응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는 어떠한 나의 의지도 없습니다. 상황에 따른 반응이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인간은 동물이란 말인가 하고 의문을 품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인간은 동물입니다.
동물은 생존 본능과 생존 상황에 따른 반응에 의하여 작동합니다. 배가 고프면 먹이 사냥을 나갑니다. 배가 고픕니다. 우리 배가 고프단 말이죠. 뱃속에 창자가 뒤틀리며 꼬르륵 소리를 냅니다. 먹을 것 있나 부엌을 살핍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냉장고에 닭튀김집 전단이 붙어 있습니다. 먹고 싶습니다. 전화를 겁니다. 거기에 나의 의지가 있습니까? 칼로리가 높은 그런 것은 먹으면 살이 쪄. 튀김닭은 먹지 말아야 해. 그럽니다. 먹지 않기로 했습니다. 주문을 취소했습니다. 그것은 나의 의지가 아니냐 그러실 것입니다. 아닙니다. 살이 찌면 좋지 않다는 판단 역시 생존 본능에서 출발합니다. 외모 때문이라든지 건강 때문이라든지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이냐 그 때문이라든지 모두 생존에 따른 본능이 세분화하고 확장한 자기 관념입니다. 먹지 않는 것이 이익이라는 본능 판단에 먹지 않기로 했을 뿐입니다. 무슨 의지 때문이 아닙니다. 제가 아는 배우가 있습니다. 작품에 출연하면서 체중을 수십 킬로 늘렸다고 합니다. 다음 작품을 위해서 지금 수십 킬로 또 빼는 중이랍니다. 체중을 늘리고 줄이고 인위적으로 하는 행위는 고통을 수반합니다. 그조차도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 하는 일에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나의 의지는 없습니다. 대개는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나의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먹고 싶어도 참는다든지 싫어도 공부를 해야 한다든지 말이지요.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는 것이 이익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녀를 가르치려고 먹을 것 못 먹고 입을 것 못 입었다 합니다. 나의 의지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에게 이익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뿐입니다. 하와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를 쳐다봤습니다. 먹음직하고 보암직했습니다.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였습니다. 창세기 3장 6절에 나옵니다. 거기에 어떠한 자기 의지도 어떠한 의지도 개입하지 않습니다. 설령 다른 선택을 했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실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셨으니 먹지 말아야지 하고 실과를 따먹지 않았다 합시다. 달라질 것 없습니다. 실과를 따먹고 싶은 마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중하게 여겼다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두려워서 그랬다든지 결국은 생존에 따른 판단입니다. 무엇이 더 이익이냐 이겁니다. 실과보다 하나님이 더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잘해야 이 수준에서 한치도 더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래놓고 아담과 하와를 정죄하기 바쁩니다.
흔히 생각하는 인간에게는 의지의 자율성이 없습니다. 만일입니다. 인간이 인공지능이라 그럽시다. 그러면 딱 맞는 이야기입니다. 인간보다 한 차원 더 높은 존재가 있다 합시다. 여러분이 그 차원 위에 올라가서 자기 자신, 인간을 본다 그러면은 딱 인공지능이에요. 누가 무엇라도 어떤 생존 알고리즘에 따라 반응하고 또 거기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오늘부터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하고 있는 그가 아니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그 주체, 그게 나다 이 말입니다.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은요, 동물 맞습니다. 아무리 고상하고 이성적 판단이 어쩌고 해도요, 그것은 본능, 곧 동물적인 부분을 능가할 수 없어요. 생존 본능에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인간이라는 어떤 위치가 있다고 그럽시다. 여기 동물이 있어요. 여기 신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위치는 가상의 위치예요. 사실 인간은 동물이에요. 다만 신의 위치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오늘 이것을 살펴보자는 겁니다. 따라서 동물 아니면 그냥 신이에요. 인간이 동물과 다르다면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신의 경지에 이르고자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34절과 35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 하셨거든. 성경은 폐하지 못한다 그러셨습니다. 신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데오스, 하나님입니다. 이런 번역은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면 모두 다 하나님이라 번역하든지 신이면 모두 다 신이라 번역하든지 그래야 합니다. 번역자가 아마 고민했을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마음에 아마 불편을 느꼈던 모양입니다. 그조차도 자기 생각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마 이 말씀을 하셨을 때는 시편 82편 6절을 인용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거기 보면요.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다 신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이라 하였으나, 물론 이제 의미가 끄트머리가 부정적인 언어입니다. 안 그런다는 거죠. 여기에 나온 신이란 말 역시 엘로힘입니다. 하나님이에요. 그냥 하나님이라 번역하였더라면 좋았을 뻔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흔히들 착각합니다. 뇌가 나라고 생각합니다. 뇌 역시도 나의 뇌입니다. 내가 아니에요. 기억조차도 내가 아닙니다. 나의 기억입니다. 인공지능 시대가 곧 닥칩니다. 나의 기억을 복제했다 해서 그것이 나일 수 없어요. 대개 이 부분을 상당히 혼란스러워하고 착각하더라고요. 가족은 그것을 나라 하겠지요. 그렇게 여기겠지요. 그럴지라도 그것은 내가 아니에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내가 있습니다. 죽지 않더라도 또 나를 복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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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개체가 한 4개나 5개쯤 됐다 합시다. 어느 것이 나겠습니까? 각기 다른 길을 갈 거란 말이지요.
인간은 인간이란 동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하여 신의 경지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문목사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자신이 인간이 동물이 아니라는 증거를 찾아야만 합니다. 나는 나의 몸을 의식합니다. 나는 나의 마음을 의식합니다. 나는 나의 감정을 의식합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나는 나의 모든 주변을 의식합니다. 지금 저는 나는 나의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아프나가 바로 나입니다. 나의란 말에 잇따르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나의 것 내지는 나에 관한 것입니다. 나를 대신하는 무엇이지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겉사람, 후패하는, 썩어 문드러질 겉사람이라 표현했습니다. 남이 보는 나입니다. 내 자신의 본질은 아닙니다. 나는 나라고 하는 것의 모든 것을 의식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의식하는 주체가 바로 본질적인 나다. 그 말씀입니다. 나는 관찰자입니다. 나는 지켜보는 자입니다. 인생은 지켜보는 것입니다. 나를 지켜보면 하나님께서 이 인생이 어떻게 나타나시는지 말합니다. 우리는 평생 자신을 지켜보아왔습니다. 지금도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 사실을 자주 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때 나는 없습니다. 나의 것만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지요. 유대인은 수천 년 동안 구세주를 기다려왔습니다. 어느 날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자기 생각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지켜보지 않았습니다. 사단의 장난이 아니에요. 자기가 아닌 자기가 장난쳤습니다. 내가 지켜보는 주체로 있을 때 나의 의식은 보다 명료해집니다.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이 무엇인지 가닥이 잡힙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차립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마음이 청결한 상태, 그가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내가 의식의 주체로 있다면, 나의 본질이 분명하다면 나머지 다른 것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의지의 자율성은 내가 이러한 의식의 주체로 있을 때 그제서야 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게 자유롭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사실의 힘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은 바로 이 문제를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